문어체를 표준어로 보시면 되고, 표준어. 구어체를 사투리로 보면 됩니다. 이 차이가 좀 심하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안 심하고 경우도 있고 심한 경우도 있는데 전반적으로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로 예를 들면 부산 사투리가 있고 서울은 표준말을 쓰죠. 자, 많이 다르죠. 자, 니 뭐라카노 라고 하는 경우가 부산에서 말하는 거고 서울은 뭐라고 했어? 다르죠. 외국인이 느끼기에는 상당한 차이를 느끼겠죠. 네. 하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해를 하겠죠. 그리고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표준말이라고 하면 서울 사람들이 두루 쓰는 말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정의가 가능하죠? 우리나라 한 나라에서 지역에서 쓰는 말이기 때문에 이렇게 통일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아랍어는 어떻게 되죠? 22개국이 쓴다고 했죠. 22개국이 언어에 대한 기본 언어는